이것을 영어로 본다면 And so you became a model to all the believers in Macedonia and Achaia. 그러므로 너희는 무엇이 되었다? 본이 되었다. 모델이 되었다는 거죠. 누구에게? 모든 믿는 자들에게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기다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해요. 어, 이 지도는 마게도냐 지도인데요. 데살로니가는 어디에 있을까요? 데살로니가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그 데살로니가는 있잖아요. 바울이 두 번째 전도 여행 때 방문한 곳이었어요. 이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냐의 중요한 도시로서 모든 면에서 두루두루 잘 발달된 항구 도시였어요. 항구 도시라는 게 뭐예요? 바닷가에 있는 도시라는 뜻이지요. 이 바울은 있잖아요. 이 데살로니가 유대인 회당에 들어가가지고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하고 예수님이 그리스도, 즉 구원자라는 것을, 구원자이시라는 것을 전했어요. 바울이 많이 오랫동안 전한 것이 아니라 약 삼 주 동안, 일 주, 이 주, 삼 주 있죠. 삼 주 동안 복음을 전했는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드디어 이 데살로니가에 뭐야? 교회가 생겼어요. 그런데 유대인들 있잖아요. 유대인들이 와서 이 바울이 복음 전하는 것을 방해를 한 거예요. 막 못하게. 그래서 막 바울과 그의 일행들이 어떻게 됐을까? 더 이상 복음을 전할 수가 없게 된 거예요. 너무너무 괴롭혀가지고. 그래서 지금은 어쩔 수 없이 떠나지만 꼭 다시 와야지 하고 급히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큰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어요. 어려움이 닥쳤어. 이 데살, 저 유대인들 때문에. 그, 그런데 있잖아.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진 지가 얼마 안 됐잖아. 바울이 삼 주에, 삼 주 동안 있으면서 세운 교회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판단하고 어떤 일들을 대처하기가 어려웠어요. 아직도 바울의 가르침이 필요했고 바울의 보살핌이 필요한 이런 교회였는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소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서 막 퍼져나가기 시작했어요. 도대체 어떤 소문이었을까요? 이 그 포도를 들고 있는 이 형상 있잖아요. 이것은 뭐냐면 술의 신이에요. 술의 신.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 이 사람들은 있잖아. 그 많은 것들을 숭배해서 수많은 것들을 숭배하던 그 수많은 신 중에 하나. 그러니까 나무면은 나무를 그 신으로 해서 나무신, 돌이면 돌신, 산이면 산신, 그죠? 막 이런 것들을 갖다 전부 다 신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신이 많겠어요. 이렇게 수많은 신 중에 하나가 이제 이런 형상인데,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이렇게 사람이 이런 것을 만들어 놓고 있잖아. 이 우상이 정말로 신이라 생각하고 그것을 섬겼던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와서 여러분, 이 세상의 신은 오직 한 분이십니다. 이 수많은 신, 그 많은 신들을 섬기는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오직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참 신이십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참 신이십니다. 하고 전했어요. 그러니까 그 들려주는 이 복음이 있잖아. 너무나도 놀랍고 이 사람들에게 충격적이었어요. 그런데 성령님께서는요, 이, 이 말씀을 듣는 이 사람들에게, 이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을 듣는 이 사람들의 마음을 주장을 하신 거야. 그래가지고 그것을 들을 때 아! 하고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셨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깨달은 사람들이 이 마음에 감동을 받았어. 그러니까 아, 그동안에 우리가 섬겼던 이게 가짜잖아 하고 우상들을 모두 버렸어요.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우상을 섬기지 말자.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자. 예수님만 믿을 거야 하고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면서 말씀을 따라 거룩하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어요. 예, 하지만, 하지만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유대인들 있잖아요. 유대인들도 같이 들었거든. 그런데 이 사람들은 마음의 감동을 받지도 못하고 있잖아. 악한 마음이 들은 거예요. 똑같이 말씀을 들었는데 유대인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있잖아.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 성도들을 막 괴롭히는 거야. 그래서 너무너무 고통스럽게 극심한 고난을 받게 되었어요. 그리고 바울은 어떻게 되었을까? 쫓겨나게 되었어요. 더 이상 말씀을 전할 수가 없게 된 거야. 그 삼 주 동안에. 여기는 야손이라는 사람의 집인데 있잖아. 바울과 그 일행들이 이 야손의 집에 머물렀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빨리 다른 곳으로 도망가야 하는 거야. 빨리 도피시켰어요. 왜? 유대인들이 야손의 집에 막 쳐들어와가지고 그냥 다 부수고 있잖아. 쑥대밭을 만드는 거예요. 야손은, 야손과 몇 사람을 막 잡아갔지. 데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막 잡아가고 막 그랬어요. 끌고 갔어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요, 이러한 고난을 잘 견뎠을까? 못 견뎠을까? 예. 잘 견뎠어. 신앙을 포기하지 않았어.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만이 딱 한 분이신 하나님만이 참 신이다 하는 이 믿음, 이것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 복음의 말씀을 더욱 굳게 믿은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과 기쁨으로 고난을 이겨 나갔어요.
더 큰 반전은 뭐냐면 이 주변에서 이렇게 막 고통을 주잖아. 힘들게 하잖아. 어려움이 있잖아. 너무너무 괴롭힘을 받잖아. 그런데도 흔들리질 않았어. 하나님만이 참신이셔. 하나님만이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이셔. 참신이셔 하고 있잖아. 바울처럼 어떻게 했어요? 예, 복음을 전하면서 말씀을 막 따라서 거룩하게 살아갔어요. 그리고서 그뿐만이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 있잖아요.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다른 지역에서 이렇게 형제들이 오잖아. 사람들이 오면은 먹고 잘 곳이 없잖아. 그런 사람들에게 먹고 잘 곳을 제공하면서 이 사람들을 막 이렇게 보살핀 거예요. 사랑으로 섬겼어요. 예수님을 본받아서, 그죠? 우리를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사랑을 나누면서 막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 그 이, 이 성도들의 이 믿음의 행동이 있잖아요. 이 믿음의 행동을 칭찬하기 시작했어. 다른 사람들이. 아니, 데살로니가 교회의 사람들은요, 힘든 상황에서도 항상 밝고 기쁨으로 살아간대. 아니야, 그뿐만이 아니야. 하나님의 사랑을 막 실천하면서 살아간대. 그 어렵고 힘든 중에서도 하면서 이 칭찬을 하기 시작했는데 이 칭찬을 있잖아, 꼬리에 꼬리를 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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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까지 막 퍼진 거예요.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있잖아요. 이 믿음의 이 행동이 있잖아. 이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무엇이 되었을까? 예, 본보기가 된 거야. 모든 사람들이 와, 예수님을 믿으면 저렇게 살아가야 되겠구나. 예수님을 믿으면 저렇게 사는 거구나. 구별되게 사는 거구나 하고 본보기가 되었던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있잖아요. 많은 어려움을 겪었어. 아, 어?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그런 중에도 믿음의 행동과 사랑의 수고를 막 멈추지 않고 인내할 수 있었던 약속이 있었어요. 그 약속은 바로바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 끝날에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아멘. 이 데살로니가 성, 교회 성도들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들려주신 이 약속, 이 약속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에 다시 오신다는 이 약속을 굳게 믿고 과거에 우상을 섬겼잖아. 우상을 숭배했잖아. 이 모든 것들을 다 버렸어. 그 삶을 다 버리고 믿음의 행동을 하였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던 거예요. 그 이 약속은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거, 세상 끝날에 다시 오신다는 이 약속은요, 이 지금 나에게 막 닥치고 있는 막 고통스럽고 힘들고 막 그냥 막 죽을 것 같고 너무너무 슬프고 속상한 이 모든 어떤 환난과 핍박도 견디게 하는 힘이 되었어요. 아멘. 이 데살로니가의 이 교회 형, 저기 성도들은 있잖아. 이 약속을 믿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믿고 장차 오실 예수님을 부끄러움 없이 맞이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때 다시 오실 때에 내가 죄를 짓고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아가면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맞이할 수 있어? 부끄러워서 안 돼 하면서 거룩하게 살았어. 구별되게 살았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다 하는 대로 따라하지 않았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게 거룩하게 살았어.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는 그러나 아무도 몰랐어. 그죠? 그렇지만 분명히 꼭 오실 거라는 소망을 가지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준비를 하며 살았어요. 우리도 또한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칭찬을 받고 모든 믿는 사람들의 본보기가 되었어요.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처럼 우리도 이 믿음의 행동을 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닥치는 어떤 어려움들이 각 개인마다 다 있잖아요. 그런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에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끝까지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저를 믿음 안에서 자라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오신다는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의 사랑을 이웃에게 전하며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